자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꽃을 같이 풀어주세요. 풀어주시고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 빼주세요. 빼시고. 자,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하트하겠습니다. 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
자, 앞에 있는 술잔을 다 들어주시고 술잔을 드는 그 행위 요식은 자기 복을 끌어당긴다고 합니다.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다 드셨죠? 오신 분 모든 분들에게 건강과 행복 모두 건강을 위하여!
자, 감사합니다. 다음 순서에 갈게요. 전주 최씨 직장공파 종중에서 오늘 두 분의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라고 기념품 증정이 있겠습니다. 전주 최씨 직장공파 종중에서 기념품 증정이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공식적인 그 행사는 끝났다고 할까요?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 식사들 맛있게 드시고 제이 부에 여 있겠습니다. 그럼 식사들 담소하시면서 나누시죠.